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세상 어떤 가치나 개인적인 노력과 수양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히려 하나님 주신 선물인 믿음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참 소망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어리석고 허망한 것처럼 들리지만 믿는 사람들에게는 삶의 이정표요 가장 지혜롭고 가치 있는 소망입니다. 죽을 병에 걸린 아들이 있습니다. 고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만약 아버지가 방법을 믿지 못해 고집을 부려 아들을 죽게 했다면 아버지는 어떤 마음으로 살게 될까요? 모두 양보하더라도 만약 마지막 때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면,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방해한 자신을 원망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는 아들과 마주하게 된다면 당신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참 소망은 모든 사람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마음을 열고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